누군가가 눌러버린 핵발사 버튼. 집사와 대저택 친구들은 급하게 벙커로 대피했지만 부실 공사의 여파인지 아주 그냥 벙커가 뻥뻥 뚫렸다.
벙커가 너무 뻥뻥 뚫리는 거 아니야?
그 와중에 정체불명의 박사가 타임머신을 가져왔고 우리는 그것을 타고 미래로 가게 되는데, 아니 얘들아!
어?
미래로 온 줄 알았는데 왜 고생대같이 생겼어 배경에?
어?
여기 어디야?
뭐야?
집사님! 타임머신 고장난 거 아니야? 너무 과거로 와버렸는데 미래로 간다며!
그러니까 진짜 돌팔인가?
와, 공격이다!
뭐야 저거! 야, 공룡 나왔어!
뭐야?
와, 엄청 리얼해!
왜 료미 목소리가 들리지?
어?
어?
아니 공룡의 정체가 원시시대의 료미 조상이었나봐.
<laughs>
아, 이 차를 타고 공룡을 피해 다녀야 하는 건가? 또이 같이 다니자. 아 귀여워. 죽여버린대. 여기 뭐야? 또이 잠깐만, 이거 뭐야? 공구함이 있는데 일단 먹어볼래?
어.
이거 다니면서 아이템 파밍하고 공룡이랑 싸울 준비해야 하네.
가자! 좋아.
여기? 여기? 이쪽?
아니 저기 뒤에 공룡 있잖아!
또이 공룡 쏴 죽여버려!
알았어! 나만
뻥, 뻥,
탕!
믿어!
탕! 탕!
뻥, 뻥, 뻥.
어?
에?
우리가 얘 료미인 거 알아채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공룡 겁나 난폭해. 와, 살려줘! 와!
아,
와! 아, 잠깐만. 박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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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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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
아! 아! 버리고 도망가!
<laughs>
또이 미안해.
나 안 죽었어.
또이 안 죽었어?
어.
차 남은 사람, 차. 료미야 잠깐만.
안 남았어요.
료미야, 왜 너가 공룡이 된지 설명 좀 해줄래?
난 이제 료미가 아니야.
<laughs> 귀여워.
<laughs> 료미노 티라노스.
료미너티라.
아이, 료미노 티라노스 너무.
<laughs> 장명 센스 쩐다 또이.
<laughs>
나도 집사랑 나중에 합성해줘.
아니, 우리.
나 살았는데?
얘들아, 총도 살 수 있네?
그래.
나 그러면은 AK-47 살게. 됐다. 너네 이제 다 뒤졌다. 내가 AK로 싹 다 죽여줄게 공룡들.
안 돼!
오.
돈 모아서 저격총 사야지.
헉.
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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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?
로미노사우루스가 세상을 지배한다.
와, 료미가 헬리콥터! 대박!
귀여워.
대박!
헐!
멜로다. 뭐야?
야, 이겼다. 이번에 공룡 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.
아니야!
<laughs>
너네 내가 다 먹어버릴 거다. 안 그래도 배고팠는데.
또이, 내가 AK니까 나 믿어.
어?
뭘 믿어? 싫어. 내가 다 죽일 거야.
어차피 상대는 멜로우야. 좀 마음 편하게.
저 못한 것 같은데요?
와! <laughs>
귀여워.
네, 따라갈게요.
<laughs>
와!
다 먹어버릴 거야.
오! 자, 또이
간다!
가자!
일단 1차적으로 그 연료통 먼저 확보하자.
일단 이런 거 다.
연료통이 어딘데?
그 돌아다니면 있을 거야.
집사님, 나 길 잃었어. 여기 어디야?
바보.
우리 연료통 겁나게 많이 얻어가지고 팔아버리자.
응.
네.
어디로 가?
어디로 가야 돼?
저 앞에
아, 또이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빨리, 빨리. 아, 우리가 먹어야 돼. 빨리, 빨리, 빨리.
우리 먹어야 돼, 우리 먹어야 돼.
먹어! 먹어!
왜 여기 의료키트, 의료키트.
치!
이렇게
예? 큰일 났다.
집사님, 나 여기 무서워, 동굴.
이게 뭐야?
아니, 님이 공룡이라고 지금.
동굴에 있대.
아니, 나 여기 무서워.
<laughs>
아니, 이 세계관 최강 포식자라고 님이.
아니야, 무서워.
막혔어요.
여기 medikit도 있고 연료통도 내가 만들어놨어.
고마워.
아, 진짜?
어디 있지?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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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말고 왼쪽.
왼쪽이요? 아. <laughs>
와!
이제 오른쪽 이제 오른쪽
이제 오른쪽.
와!
또 오른쪽 또 오른쪽.
야, 또이 왜 머리를 그쪽으로 돌리고? 이거 이제 뭐 하는 거야? 머리를 왜 거기다 두는 거야 대체?
뭐야? 쏴버려, 쏴버려, 쏴버려.
다다다다다다다.
쏴버려.
아니, 이해가 안 가네. 왜 운전을 저렇게 하지? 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어디까지 가요?
터뜨리기, 그치?
<laughs>
집사님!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야, 공룡이랑 1대1로 싸울 만해. Oh yeah!
저 뒤에 있어요, 뒤에.
<laughs> 멜로 바본가 봐.
오.
다다다다다다. 와야! 아야!
나 죽었어, 나 대다.
야, 그래도 나 선방했다.
어!
우리 탈출하죠?
헬리콥터, 헬리콥터 쪽으로 달려야 돼. 오케이, 탈출, 탈출.
아니야!
잠깐만, 잠깐만요.
응.
보고 싶었다!
빨리 도망쳐!
도망쳐.
얘들아!
도망쳐! 저기요!
보고 싶었다!
겁나 도망가.
야미! 야오!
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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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태워 죽어야지, 료미 누나!
겁나 뛰어!
저기요, 료미님 나 버리고 갔어요.
어, 뭐야, 료미 혼자 있네.
료미님이 나 버리고 갔어요.
겁나 뛰어, 겁나 뛰어!
료미야! 날 만나줘!
싫어.
아, 근데 시간 초과.
안 돼, 시간 초과. 출발! 나 짱센 공룡용 5800의 피를 가진 짱센.
지가 먹고 있어. 아, 짜증나네.
어.
아, 까비. 연료가 필요한데.
저기다.
야, 헬리콥터 가자.
가자.
왜?
료미야! 헬리콥터 앞에 가서 입구 막아야 돼.
<laughs>
빰빰빰. 과연 누가 먼저 도착할 것인가?
괜찮아. 내가 엄호해줄게.
알았죠?
누가 봐도 누가 봐도 누가 봐도
아, 료미가 입구를 지키고 있어요.
앞에 있다. 앞에 있다. 앞에 있다.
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가?
나 탈출 못하나?
료미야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
뒤에 뒤에.
자, 과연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?
여기서 죽이자 그냥.
<laughs>
가지 말고.
료미야, 헬리콥터 때려봐야 아무 피해 없어. 쟤들을 잡아야 돼.
도망가 도망가!
와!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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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와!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
우와!
와!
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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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예!
어?
<laughs> 우리
죽었는데요?
죽어서 탈출했어, 시체로.
튕겨가지고 튕겨져서 탈출했어.
아, 시체로 탈출했어?
실제로.
제발. 됐다.
와, 드디어 71%.
하하!
나 마이너스 1% 뭐야?
어, 뭐야, 여기 박사가 있네?
뭐야, 누구.
또이 나도 이름 예쁘게 지어줘, 멋있는 걸로.
<laughs> 집사우루스.
응?
집사 토일렛.
집사우루스.
멜,
집사우루스.
진짜 성의 없다.
와, 멜님.
아니야, 집사우루스 좋다.
집사우루스 좋다.
뭐였지?
메카 집사우루스!
뭐야? 아니, 뭐야?
집사 케라톱스.
아니야,
야, 뭐야,
디지몬 같다.
브로고사우루스네!
기계야, 기계?
메카 집사우루스 가자!
우와.
안 돼! 이거 어떻게 이겨?
와, 우와, 겁나 멋있어.
로이님 같이 움직이실?
멜님, 저 태워줘요.
그래요, 와요. 가자.
연료, 연료, 연료!
누나, 여기가 올바른 길은 아닌 것 같은데.
안녕 얘들아.
뭐야, 벌써 나왔어?
안녕. 근데 너네 왜 이렇게 빠르니?
<laughs> 무서워.
생각보다 공룡 어렵네.
맞아. 튀어, 튀어, 튀어.
와, 광.
와!
뭐야, 뭐야, 뭐야.
와, 광. 광. 지혜 한 명 죽였고.
누나 있잖아.
집사님, 쟤네 헬리콥터 옆에 숨어 있는데.
이거 누나 이걸 랜덤이다 빼야 돼.
재밌을 것 같긴 해.
누나, 우리 도망가야 돼.
근데 이거 유튜브 각.
내가 살려줄 것 같아?
누나.
안심시키고 죽여버리기.
숨어 있을까, 여기에?
와.
<laughs>
와. 와, 와.
누나 빨리 튀어.
우와, 여기도 열리는구나.
와.
엄청
헤헤.
야, 멜로 잠깐!
한가롭다.
내가 너를 살려줄까 한데.
에? 딜을 하지.
혹시 살려준다면 나에게 뭐 줄 것이 없는가?
있어.
뭔데?
로이님 12지장.
뭔 소리야, 벌써 죽었는데.
와! 와! <laughs>
<laughs>
그러면은 컨테이너에서 말고 저
이런 데 없나?
아,
안에서 연료통 먹어야 돼.
안 해?
됐다.
저 안으로.
가자.
간다, 간다.
아, 뭐야.
오!
가자. 뒤에 티라노!
무적이다.
뒤에 티라노!
둥둥둥둥둥. 료미야 그냥 달려 달려 달려.
로이님! 로이님, 잠깐만!
료미야 너는 뒤돌아보지 마. 앞만 보고 달려.
아.
괜찮아 괜찮아. 들어가 들어가.
또이야!
여기서 살짝 존버해보자.
이는 뭐 그래? 가만히 있어. 연료 아껴. 온다! 료미야 온다. 앞으로 달려 앞으로 앞으로 달려 앞으로 달려.
뭘 가만히 있어요.
오도도도도.
일로 와.
아니야 료미야 지금 뭐 하는 거야?
오도도도도.
일로 와요, 집사형.
잠깐만 잠깐만. 아니 나를 료미를 잡으라고 나 말고. 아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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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정말 집사형이 제일 좋은데. 미치겠다. 집사형, 제가 귀엽고 깜찍한가요?
아 이리로 못 올라가. 왜 이래? 나 반대로 올라갔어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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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이야 잠깐만.
미미자.
우리 협상의 여지가 있는 것 같아.
집사형, 제가 귀엽고 깜찍하다고 말하면 제가 한번 살려드릴게요.
그럼 당연하지. 로이는 겁나 귀엽고 깜찍한 것 같아.
와!
정말 귀엽고 깜찍하지 않았나.
야, 내가 이렇게 자존심까지 팔아가면서 했는데 이걸 죽인다고?
아, 둥글게 둥글게.
료미야, 너라도 살아. 우와, 료미 컨트롤 겁나 좋아. 우와!
둥글게 둥글게.
우와, 료미야! 료미야!
와우.
<laughs> 야, 료미 컨트롤 봐봐!
대박. 뭐야?
료미 컨트롤 봐봐. 관전에서.
와, 료미 미쳤다.
우와!
둥글게 둥글게
몰라.
아!
둥글게 둥글게.
야, 근데 내가 로이라면 한 번쯤 반대로
난 찍어버려.
밟으면 끝나는 거였네?
재밌다.
이야!
와, 이겼다, 로이님.
와, 나 이렇게 다 잡은 거 처음 보는 거 같아.
와, 처음이야. 그니까.
내가 제일 처음 했을 때도 다 잡았는데?
<laughs> 기억 안 남.
아, 재밌었다.
이번 실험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 같군. 다음에는 저들이 살아남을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.